기도하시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18년을 은혜와 감사로 보내었던 주님의 일꾼들이 다시금 기쁨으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높이 들고 세계 만방의 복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하고자 코리아 선교 방송이라는 미디어를 통해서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기 원합니다. 주님 대표인 김정숙 목사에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출연한 모든 출연진에게도 성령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어서 소명의식 가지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이 지금까지 함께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성껏 드리는 헌금을 통해서 이 사역의 지평이 넓혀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아멘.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더 많은 것, 좋은 것, 값진 것으로 드리기 원하지만 없어서 드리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필요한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